자, 안녕하세요. 저는 비티피 미용학원의 헤어 담당을 맡고 있는 차혜임 강사입니다. 자, 저희 오늘 배우실 거는 이렇게 긴 머리 상태에서 웨이브를 넣는 웨이브 드라이를 좀 배워보실 거예요. 자, 근데 우리가 바로 이렇게 긴 머리에서 들어가면 모발량이 너무 많아서 웨이브를 넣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자, 일단 항상 웨이브를 넣기 전에는 brushing을 꼭 해주셔야 돼요. 엉키지 않도록 충분히 이렇게 brushing을 해놔 주시고요. 두상을 조금 나누실 거예요. 자, 모발이 숱이 없으신 분들은 이렇게 가로로 두 개로 나눠도 되지만 나는 모발 숱이 너무 많다 하실 때는 두상을 앞뒤로 나눠서 네 개로 이렇게 나눠주실 거예요. 근데 이렇게 묶으실 때 너무 또아리 떠서 탁 묶어버리면 여러분들 웨이브 넣을 때 자국이 너무 많이 남아서 나중에 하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지금은 간단하게 이렇게 핀셋으로만 고정을 해놔 주실 거예요. 두상을 뒤에도 너무 정확하게 나누지 않으셔도 돼요. 자, 오늘은 이렇게 판고데기를 사용해서 웨이브를 넣어 보실 건데요. 판고데기도 종류가 굉장히 많아요. 두꺼운 것도 있고 볼륨 고데기라고 해서 더 얇은 것도 있고. 근데 오늘은 이 작은 사이즈로 웨이브를 넣어 보실 건데 온도는 한 백사십 도에서 백육십 도가 가장 적당한데 나는 모발이 너무 많이 상했어요. 머리가 너무 두꺼워요. 이런 친구들은 온도를 백팔십 도까지도 사용하셔도 괜찮습니다. 자, 우리가 슬라이스를 뜰 때는 너무 한 번에 많은 양을 뜨면 이 매직기 판에서 너무 넘쳐나서 여러분들 더 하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조금 소량씩만 사용해서 대략 이 센티미터 정도씩 떠주시면 돼요. 자, 머리가 엉키지 않도록 잘 묶어놔 주시고요. 저희 오늘 배우실 웨이브도 어, 두 가지 종류가 있어요. 방향에 따라서 앞으로 얼굴 쪽으로 말리느냐, 뒤쪽으로 말리느냐, 이 두 가지 방법에 따라서 나눠지는데 오늘은 이렇게 뒤쪽으로 말리는 컬을 배워보실 거예요. 대부분 여신머리 이런 거 보면 다 뒤로 말아요. 왜냐면 이렇게 뒤로 말았을 때 앞으로 말았을 때보다 얼굴이 조금 더 갸름해 보이고 조금 더 내추럴해 보이기 때문에 대부분 이렇게 뒤로 말아요. 근데 이 뒤로 말았을 때 우리가 전문 용어로 우리는 리버스 컬이라고 해요. 그래서 오늘은 어, 전문 용어로 리버스 컬을 좀 배워보실 건데 이 웨이브를 넣을 때 가장 어려워하는 거, 양쪽이 반대 방향이기 때문에 너무 짝짝이가 많이 나와요. 손을 어디다 둬야 되지? 굉장히 많이 헷갈리거든요. 근데 이건 사실 많이 연습을 해야지만 여러분들이 잘 하실 수 있기 때문에 연습을 꾸준히 해주셔야 되고, 자, 일단은 백 원짜리 동전 정도 양을 좀 떠주실게요.
항상 웨이브가 들어가기 전에는 빗질을 꼼꼼하게 해주시고, 자, 매직기를 잡아주시고 일단 표면을 좀 정리를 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한번 가볍게 쭉 쓸어서 표면을 정리를 해주세요. 자, 우리가 이렇게 뒤로 말려야 되기 때문에 손잡이 부분이 위로 올라가게, 그리고 웨이브를 넣을 때는 살짝 사십오 도로 넣어주시는 게 조금 더 자연스럽게 이쁘게 나와요. 근데 만약에 이따 여러분들이 시술하실 때 처음부터 전문가처럼 하기 힘드시면 가로로 놓고 하셔도 처음에는 입문하실 때 쉽게 배우실 수 있어요. 저는 사선으로 들어갈게요. 자, 이때 자연스럽게 돌리셔야 돼요. 쭉 자연스럽게 돌려서 간단해요. 여기서 그냥 쭉 끝까지 가세요. 천천히 쭉 끝까지 가서 손잡이가 밑으로 내려오게 한번 비틀어서 쭉 빼주세요. 자, 이렇게 돌려놓으면 웨이브 컬이 나오죠. 자, 근데 웨이브 컬을 넣을 때 선생님 저는 너무 이렇게 웨이브가 강한 게 싫어요 하시면 조금 더 빨리 빼면 돼요. 내지는 모발량을 조금 더 많이 잡으면 돼요. 나는 도구가 하나밖에 없는데 그러면 또 사야 돼요? 힘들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이 두 가지 방법을 사용하셔서 컬을 만들어 주시면 돼요. 자, 하나 더 쭉 빼주셔서 사십오 도로 손잡이 위로 올라가서 재빠르게. 자, 이때 너무 한 군데서 멈춰 있으면 이 부분만 컬이 강하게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항상 일정하게 빼주셔서 손잡이 밑으로 쭉 끝까지 빼주셔야 돼요. 왜냐면 드라이를 하고 났을 때 위에는 컬이 잘 나왔는데 밑에는요 생머리예요 하는 친구들이 있어요. 그러면 끝에까지 잘 안 갔을 때, 그리고 이렇게 끝에까지 안 가는 경우는 빗질이 잘 안 됐을 때 엉켜있는 상태로 웨이브를 하면 끝에까지 잘 안 갈 수 있어요. 자, 다시 한 번 더 왼쪽 더 해볼게요. 자, 먼저 표면부터 정리. 자, 우리가 표면 정리할 때 너무 내려서 하면 데일 수 있겠죠. 위험하기 때문에 목에서 조금 떨어지게 위로 들어서 쭉 빼주시고, 자, 오른팔 위로 들어서 재빠르게 쭉 굴려주세요. 그 다음에 천천히 쭉 천천히 끝까지 쫙 빼주시고 굴려서 이렇게 빼주실 거예요. 왜냐면 우리가 지금 웨이브를 딱 만들어 놓으면 아직 온기가 이렇게 남아 있어요. 이 온기가 남아 있을 때 어, 잘 나왔나? 손으로 짝짝짝 피면 컬이 오히려 너무 빨리 풀려요. 우리가 위에까지 앞에까지 해야 되는데 제일 먼저 한 데는 아무래도 제일 빨리 풀리겠죠. 그래서 웬만하면 다 만드신 후에 손으로 빗질하시면 컬이 조금 더 일정하고 자연스러울 수 있어요. 근데 만약에 나는 웨이브를 넣었는데 어, 너무 강하게 나왔네? 그러면 열기가 있을 때 바로 조금 풀어 놓으면 조금 컬이 느슨해지는 효과가 있겠죠. 자, 다시 한 번 더 할게요.
쭉 펴서 쭉 밑으로 컬 쭉 넣어주시고, 근데 만약에 이제 내가 웨이브를 넣을 때 선생님 저는 이게 위에서부터 하는 웨이브는 싫어요. 전 밑에만 넣고 싶어요 하면 어, 밑에서부터만 들어가시면 돼요. 자, 요 정도 위치에서부터 내가 넣고 싶은 부분부터 웨이브를 넣으면 그 부분만 웨이브가 생성이 되는 거예요. 자, 그리고 우리가 웨이브 넣을 때 주의사항은 모발은 한번 열이 받으면 다시 잘 변하려고 하지 않아요. 나는 이제 이 모양 그대로 고정돼 있을 거야, 이런 성질을 갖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여기가 잘 안 나왔다고 해서 세네 번 계속 하고 있으면 거기는 더 나오지 않아요. 오히려 계속 풀리기 때문에 웬만하면 한두 번에 끝내주시는 게 좋아요. 했던 데 계속 하지 않도록 하실게요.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이렇게 뒷방향으로 마는 걸 배웠는데 이제 어려운 거는 이 반대쪽이에요. 자, 이 반대쪽은 이렇게 얼굴 뒤로 이렇게 말려야 되기 때문에 자, 좀 나눠 볼게요. 자, 아까는 팔꿈치가 이렇게 들렸다면 지금은 이렇게 내려갈 거예요. 자, 내려가 있는 상태에서 재빠르게 돌려서 자, 이 상태로 쭉 빼면서 이번에 손잡이 부분이 위로 올라가게 이렇게 끝까지 빼주세요. 자, 그러면 바퀴가 이렇게 반대쪽 방향으로 돌리겠죠. 우리가 웨이브를 다 만들어 놓고 났을 때 어떤 데는 위에서부터 웨이브를 넣고 어떤 데는 밑에서만 넣고 다 짝짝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내가 하는 위치가, 시작하는 위치가 늘 일정해야 돼요. 이렇게만 이렇게 부분이니까 다음 단 들어가 볼게요. 표면 정리 해주시고요. 쭉 빼놓고, 자, 이번엔 팔꿈치 내려가서 반대 방향으로, 자, 이 상태에서 쭉 천천히 쭉 돌리다가 손잡이 부분이 위로 올라가게 쭉 빼주시면 컬이 지금 양쪽이 이렇게 마주보게 컬이 형성이 되겠죠. 자, 지금까지 이제 마네킹에다가 이렇게 연습을 해봤는데요. 이제 여러분들 셀프로 드라이를 한번 시작을 해볼게요. 자, 그러면 저희 셀프로 한번 드라이를 좀 해보실게요. 자, 머리 빗질 하시고 두상을 나눠서 한번 시작을 해보세요. 그렇지. 그렇지. 머리숱이 많아서 저 핀셋 잘 안 걸릴 수도 있어요. 이걸로 해보세요. 꼭 두 개로 안 나눠도 되고 너무 많으면 세 개로 나눠도 돼. 머리숱이 많은 사람은 세 개로 나눠도 돼요. 내가 할 수 있을 양만큼만 잡아주시면 돼요.
어, 그렇지. 늘 하던 스타일로. 그렇지. 끝에만 다시 잡아주고. 잘했어. 잘하네. 그렇지. 쭉. 자, 계속 요 밑에 부분이 자꾸 빠지잖아. 그러면 처음부터 요 끝에만 C컬을 놓고 들어가. 그러면 이 중간에 빠져도 자연스럽게 연결이 돼. 이렇게 찍 빠지지 않고. 응. 자, 이어서 해볼게요. 그 모발이 조금 두꺼운 편이기 때문에 너무 빨리 빼면 컬이 좀 잘 안 나올 수 있어. 조금 천천히 빼주는 것도 방법이야. 그렇지. 조금 천천히. 그렇죠. 천천히. 그렇지. 쭉 빼주시고. 그렇죠. 돌려놔 주시고. 아주 좋아요. 자, 반대쪽도 한번 해볼게요. 만약에 왔다 갔다 하는 게 난 너무 멀티가 안 된다 하면 아예 한쪽을 다 하고 반대쪽을 해도 돼. 편한 방법을 사용하세요. 그렇지. 끝에 C컬 살짝 넣어주고. 음. 그렇죠. 천천히. 이렇게 조금만 남았을 때는 많이 잡았을 때보다 조금 빨리 빼줘야 컬이 조금 더 일정할 수 있어요. 그렇죠. 만약에 이제 층이 엄청 많이 나 있는 머리라면 밑에는 S컬을 넣어주고 이 위에는 짧아졌기 때문에 조금 C컬만 넣어줘도 자연스럽게 연출할 수 있어요. 즉 S컬과 C컬을 자유자재로 섞어가면서 웨이브로 넣어주셔도 돼요. 자, 했던 머리와 안 했던 머리 찾아낼 때 너무 어려우면 이 위에서 찾지 말고 이 밑에서 보시면 돼요. 밑에서 찾아서 안 된 부분만 잡아서 하시면 이 뿌리까지 같이 잡혀요.
자, 이렇게 웨이브를 전체적으로 한번 다 넣고 났을 때 보면은 이렇게 끝에 부분이 잘 안 들어간 부분이 있을 수도 있어요. 그러면 요 끝에 부분만 잡아서 이렇게 말아주시면 자연스럽게 연결이 될 수 있어요. 끝에만 말아서, 그렇지. 반대로, 그렇죠. 자, 우리가 이렇게 컬을 다 넣고 났을 때 이제 시간이 지나면 컬이 많이 풀릴 수 있기 때문에 제품을 사용해서 이 컬이 유지력을 높여주셔도 돼요. 시중에 많이 파는 여러 가지 제품들이 있는데, 자, 이렇게 컬을 고정해주는 이런 제품은 앞머리도 우리가 시간 지나면 마-, 금방 가라앉잖아요. 앞머리도 그루프 말한 다음에 짝짝 풀어주고 조금 있다 풀면 앞머리가 저녁까지 조금 유지되는 제품이에요. 그래서 이런 제품은 시중에 많이 나와 있기 때문에 기본에 화장품 많이 파는 곳에 가면 대부분 있어요. 자, 이렇게 자연스럽게 펴주면 지금 꾸안꾸 웨이브 자연스럽게, 그리고 시간도 많이 걸리지 않고 이렇게 해서 웨이브 연출을 저희가 해봤습니다. 그래도 이 모델분은 본인이 스스로 스타일링을 좀 해본 친구지만 이제는 처음으로 한번 스타일링 해보는 친구와 함께 저희가 웨이브를 한번 넣어볼게요. 자, 그러면 지금부터 여러분들이 스스로 한번 웨이브를 넣어보실 거예요. 지금 제일 먼저 해야 될 거는 매직기를 켜주세요. 어. 온도를 백육십 도 정도로 맞춰주세요. 그리고 데이지 않도록 잘 꽂아놔 주시고 브러쉬를 잡으세요, 여러분. 브러쉬를 잡아서 빗질하세요, 여러분. 엉킨 머리 싹싹 빗질하세요. 엉킨 부분이 있으면 안 돼. 골고루 잘 빗질하고 여러분들 가르마 타고 싶은 모양을 잘 잡아주세요. 가르마 타고 싶은 모양, 꼬리빗으로 여기 빈 앞에 많죠? 어. 가르마 타고 싶은 모양을 잘 나눠주세요. 자, 그 다음에 머리를 집게핀으로 좀 나눠볼 거예요. 앞에 집게핀 있죠? 자, 나는 머리숱이 좀 많다 하면 이렇게 사이드 부분 따로 나누셔도 되고, 근데 너무 내려가 있으면 여기 할 때 불편하니까 이렇게 높이 묶으셔야 돼요. 이렇게 높이. 아니면 나는 머리숱이 별로 없다 하면, 자, 보세요 선생님. 눈썹, 눈 끝에서 이렇게 반 잡아서 위에 머리는 좀 엉켜도 돼. 이렇게 해서 꽂아 놔주세요. 이런 식으로. 여기만 지금 들어갈 거예요. 이렇게. 자, 그러면 반 나눠서 이렇게 앞으로 내려보세요. 자, 그 반 나눈 거에서 또 반을 나누세요. 그러면 총 사 등분이 되셔야 돼요. 네 개로 나눠지는 거예요.
자, 반 나눠서, 그렇지. 자, 이렇게 반, 이렇게 반 나누고, 이렇게 반 나누고. 자, 선생님 잘 보이게 선생님도 지금 같이 따라해 볼게. 선생님은 이미 웨이브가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아까 선생님이 열이 한번 들어가면 잘 웨이브가 형성되지 않는다고 그랬죠. 그래서 선생님이 지금 할 때는 잘 안 나올 거야. 하지만 동작만 좀 같이 볼게요. 자, 이렇게 반 나눴어요, 선생님이. 그러면 여기서 또 반을 나누세요. 자, 이렇게 또 반을 나눠. 자, 매직기계를 잡아주세요. 얘가 불편하지 않도록, 걸리적거리지 않도록. 자, 오른팔 위로 올라가게. 자, 돌려주세요. 어, 돌려주세요. 자, 요 머리를 왼손으로 잡아보세요. 오른손으로 매직기계 잡고 얘를 이렇게 사선으로 빨리 돌려줘. 이렇게 한 바퀴. 자, 잡아. 매직기계 잡고. 그렇지. 양손이 같이 써줘야 돼. 그 다음에 쭉 내려. 천천히. 쭉쭉쭉 쭉쭉쭉. 천천히 쭉 끝까지 나오면 이렇게 웨이브가 나오는 거야. 자, 한번 반대쪽도 해볼까? 여기도. 왼손으로 머리 끝에를 잡고요. 오른손으로 잡고 얘를 돌려서 쑥 뒤로. 왼손 어디 있어요? 그쵸? 머리가 지금 짧기 때문에 너무 강하게 넣으면 산발이 될 수 있어. 이런 식으로. 음, 이렇게 끝에만. 원래 예뻐지기가 쉽지 않아, 얘들아. 생각보다 어렵지? 많이 해봐야 돼. 자, 저희가 이렇게 해서 웨이브 넣는 거를 좀 배워봤는데요. 집에서도 혼자서 이렇게 셀프로 드라이를 해보시면 되고, 항상 다치지 않도록 조심하는 게 제일 중요해요.